자, 바로 다음 연도 문제죠, 이건. 다음 연도 문제가 되겠고, 함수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k 위로 볼록이고 이에서 최대값을 가진 이차 함수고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개수가 두 개다라고 했습니다. 상수 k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이게 다시 돌아왔지. 이천십삼, 십사 학년도 수능에 나왔다가 원래 지수라는 단어는 예전에는 계산 위주의 단원이었는데 요거 제가 이 부분만 길게 설명드렸어요. 지수에서 거듭 제곱근이라는 표현은 방정식에서 쓰는 표현이라고 했지. 그럼 거듭 제곱근 문제에서 이렇게 조건이 주어진 문제에서는 여러분들이 관계식 작성할 수 있으면 끝이야. 이걸 잘 하셔야 돼. 근이라는 표현을 썼으면 당연히 방정식인데 그럼 문장으로 쭉 나왔으면 당신들이 방정식을 작성할 수 있어야 되죠. 어. 자, 그럼 루트 삼의 에프엔 제곱의 네 제곱근 중 실수인 것을 모두 곱한 것이 마이너스 구다. 자, 그럼 관계식을 작성해 볼게요. 루트 삼의 에프엔 제곱의 네 제곱근, 이 네 제곱근을 제가 x라고 해봅시다. 그럼 여러분들 지수 맨 처음에 거듭제곱근의 정의에 따라 제가 관계식을 작성해 볼게. 어떤 수를 n제곱하여 a가 되면 a의 n제곱근이라고 부른다라고 했죠. 자, 헷갈린데. 루트 삼의 에프엔제곱의 네 제곱근이면 이렇게 쓰셔야죠. 맞죠? 이 숫자의 네 제곱근 이렇게 읽는 거라고 했지? 맞습니까? 자, 안 될까 봐 나 다시 해볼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이런 거는 맞추셔야 되는 사점이에요. 사점인데 너무 살벌해서 재수가 좋으면 맞을까 이런 문제가 아니고 반드시 맞춰야 됩니다. 이 식을 읽는 법이 두 개라고 했죠. x의 제곱은 a, 이게 순방향, 초등학생도 읽을 수 있는 방, 방식, x의 n제곱이 a였고, 근데 반대 방향, 마치 지수 로그처럼 반대로 읽으면 a의 n제곱근이 x란 얘기죠. 맞습니까? 몇 번만 해보시면 돼. 이건, 이건 돼야지. 그러니까 같은 식을 읽는 관점 두 가지 배운 거예요. 맞죠? 근자는 뿌리 근이라고 했고 a라는 수가 튀어나오긴 나왔는데 a라는 수가 튀어나오기 위한 뿌리가 뭐냐라고 하면 이겁니다. 이걸 n제곱해서 a가 나온 거니까. 맞습니까? 그럼 이 문제로 돌아와서 이놈의 네 제곱근이라고 했으니까 이놈의 네 제곱근이 이 x겠지. 제가 네 제곱근을 x라고 했을 때.
맞습니까? 근데 이 네제곱근 중에 실수인 것을 모두 곱한 게 마이너스 구래. 우리가 네제곱근 구해보면 알겠지만 절대값은 같고 부호 반대로 나오죠. 그럼 그 곱한 값이 마이너스 구라는 사실에서 x가 뭐임을 알 수 있니? 삼이랑 마이너스 삼이란 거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네제곱근이 플러스 삼이랑 마이너스 삼이 나와야만 곱해서 마이너스 구임을 알 수 있겠지. 쌍으로 존재하잖아. 어. 자, 요, 요까지 됩니까? 자, 그럼 x는 플러스 삼이든 마이너스 삼이든 이거 얼마입니까? 그냥 삼의 네 제곱이죠. 맞죠? 이쪽은 루트 삼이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자, 이렇게 되겠고, 그럼 결론 에프엔은 팔이 나오면 되겠지. 에, 맞죠? 자, 여기까지. 자, 에프엔이 팔이다. 그러면 에프엑스가 지금 이거라며. 최신 기출은 완벽하셔야 됩니다. 대칭축의 x는 이죠. 그리고 위로 볼록입니다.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뭐 조금 삐뚤어져도 이해를 해주시고. 근데 이걸 만족시키는 n이 지금 무슨 수라고 했습니까? 자연수 n이 두 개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다 어떤 자연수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팔이 되는 게 딱 두 개란 얘기지. 네 개도 아니고 세 개도 아니고 딱 두 개란 얘기입니다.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이 단 두 개래. 그럼 팔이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지금 모르죠. 모르는데 일단 팔을 그려봤을 때 이거 y는 에프엑스 그린 거고, 여기랑 여기가 어떤 n이 자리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도 n이 될 수 있고 여기도 n이 될 수 있지. 근데 n이 자연수래. 뭐밖에 안 될까요? 이를 기준으로 좌우 대칭으로 놓인 자연수 일, 삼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 외에는 자연수가 안 나옵니다. 이를 기준으로 영이랑 사도 되고 마이너스 일이랑 오도 되지만 걔네는 자연수가 아니지. 맞아요? 딱 유일하게 결정된다는 얘기예요. 일, 삼. 두 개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까지 되죠? 그러면 뭘 알려주는 거냐?
이 이차 함수가 삼 콤마 팔이랑 일 콤마 팔을 지난다라는 거 알려주는 거지. 어, 그럼 K 결정해낼 수 있을 것 같아. 에프 일은 일 집어넣은 거니까 이건데 이게 팔이면 자, K는 구가 돼야겠죠. 어, 이 문제를 통째로 봤을 때 아주 어려운 문제라고 볼 수는 없어. 근데 한 줄 한 줄에 예전에 기출했던 그 개념들을 다 녹여서 만든 문제입니다. 거듭 제곱근 물어봤지. 어, 실수인 거 거듭 제곱근의 곱이 마이너스 구임에서 이거임을 예상하셔야 되고 이 관계식 작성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에프엔이 팔이 되는 자연수가 딱 두 개다라는 사실에서 이차 함수 결정해내실 수 있어야 되고 어, 아주 괜찮은 이쁜 문제입니다. 평가 문제가 다 이쁘죠, 뭐 보통.